네, 안녕하세요. 난초맘입니다. 아, 요즘 <laughs> 많이들 날씨가 추우니까 예, 배송도 제대로 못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어, 오늘은 어, 우리 고객님께 어, 특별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조금 있어요. 어, 날씨가 많이 춥다 보니까 제때제때 배송 못하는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또 금요일이고 주말이 끼다 보니까 오늘 그 주문하시는 분들 거는요, 난초맘이 월요일날, 다음 주는 좀 날씨가 많이 기온이 올라갔어요. 따뜻한 편이고 이래서 그때 배송하는 걸로 그렇게 하고, 어, 카틀레아는요, 꽃 없는 아이들 있죠. 제가 몇 아이, 그 뭐, 어떤, 어떤 아이 주세요가 아니고 새 품종의, 예, 비교적, 어, 아이들이 잘 자랄 수 있는 그런 아이들, 꽃 없는 아이들은요, 새 품종에 이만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거 유념하시고요. 어, 그렇지 않고 꽃이 있고 하는 아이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가격에 그대로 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우리 여기 메이어 야마사키는 예, 꽃이 이렇게 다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메이어 야마사키 같은 경우는 요렇죠. 예, 꽃이 다 들어 있고요. 꽃이 없는 아이들은요, 요 아이도 역시나 꽃이 이렇게 없으면 제가 새 품종에 속해요. 그러니까 어떤 아이 주세요는 하시지 마세요. 왜냐하면 어, 그렇게는 제가 다 골라 드릴 수가 없어요. 예, 그렇게 아시고 우리 메이어 야마사키, 예, 요 아이는 만 오천 원에 드리고요. 어, 그리고 우리 아벨라 역시도 지금 꽃이 없어요. 그래서 요 아이는 꽃 없는 아이는 제가 만 원에 드린다고 했고요. 어, 그리고 요거 천금은 어, 만 오천 원에 세일해서 만 오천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천금 이렇습니다. 예. 잘 자랐죠? 천금. 예, 밥도 괜찮고요. 음, 그리고 우리 크리스마스 로즈는요, 고객님, 색깔이 조금 진한 아이도 있고 조금 연하게 올라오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토분에 있는 크리스마스 로즈는요, 꽃이 이렇게 없어도 토분값이 있으니까 밥이 좀 많고요. 요런 아이는 이만 오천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우리가 베이컨 유화요. 예, 베이컨 유화는 난초맘이 요렇습니다. 지금. 예, 꽃대 보이죠? 예, 요 아이, 어, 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만 팔천 원 아니고요.
그리고 우리 자홍매는 딱 두 아이 남아 있어요. 향기가 좋은 우리 자홍매죠. 예, 요 아이 이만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긴기아난 여기에 뭐 핑크보다는 색깔이 조금 더 진해요. 아, 약간 빨간색 같은 느낌이 나는데 우리 요 아이는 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복색화, 예, 괜찮죠? 제가 빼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복색화 지금 이렇습니다. 밥이 조금 많은 아이도 있고 조금 적은 아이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복색화는 어, 심, 새로 다 입고된 아이라 요 아이는 만 오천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엔씨 클리어, 예, 쌍대입니다. 밥도 좋고요. 보시면 예, 요런 아이는 예, 이만, 어, 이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아, 그리고 이제 버튼탑은 토분에 있는 아이는 없고요. 아, 여기에 보시면 어, 가만히 있어라. 이 아이가 지금 베이컨 유한 토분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베이컨 유한 토분 이만 오천 원이고요. 아, 그리고 우리 그 여기 토분에 있는 예, 리틀선 밥 많죠. 꽃대가 두세 대는 다 됩니다. 예, 요런 아이도 이만 오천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 요 아이 지금 꽃이 그 엔젤키스인데요. 꽃이 좀 지는 상태고요. 토분에 있는 밥, 밥이 많은 우리 엔젤키스도 이만 오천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밥 많은 비올라세아 티포 있죠? 보이시나요? 예, 굉장히 대품입니다. 요 우리 비올라세아 티포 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가격 저렴할 때 우리 고객님 데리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그리고 제가 또 좀 저렴하게 드릴 수 있는 아이가 음, 코룰레아 요 아이가 있기는 한데 요 아이가 조금 제가 다음에 <laughs> 아, 그리고 요 아이는 아, 우리 고객님 저기 지금 꽃 없어요. 옐로우킹인데요. 밥이 이렇게 좋아요. 그리고 키 큰 아이도 있어요. 이렇게 우리 옐로우킹 이만 오천 원, 이만 원 이렇게 판매했던 아이인데 꽃이 없으니까 곧 이제 봄 되면 이제 꽃을 또 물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 노란 색깔 꽃이 아주 예쁘고 향기가 좋은 옐로우킹은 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고, 어, 환타지아 레드, 예, 요 아이는 만 원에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옐로우, 예, 요 아이는 밥도 괜찮고요. 예, 요 아이도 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 미니 긴기아나 복륜 만원입니다. 요렇게 생겼습니다. 미니 긴기아나 복륜. 그리고 그냥 토분에 있는 우리 미니 긴기아나 꽃은 얘가 더 많이 문 것 같아요. 요 아이도 만원입니다. 아, 요 아이는 없고요. 이제 아, 카나리도 몇 아이 있기는 해요. 카나리가 몇 아이 있긴 한데 요런 아이는 나중에 카틀레아에 예, 세 포트에 이만 원으로 요렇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풍 오렌지도요 있기는 해요. 예, 하여튼 세 포트에 요런 아이는 어, 이만 원에 들어가고, 우리 미니 엔씨가 조금 있어요. 난초맘이. 우리 미니 엔씨는 어, 요 아이는 만 원에 드릴게요. 아주 향기 좋은 아이죠. 예쁜 아이죠. 그리고 어, 긴게 하나 흰색. 예, 요 아이 뭐 꽃이 졌습니다. 뭐 이런 말씀 하시지 마시고 우리 긴게 하나 흰색도 이제 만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 영민 오렌지도 뭐, 예, 세 포트에 이만 원에 들어가는 걸로 하고요. 오돈토 요 아이도 만 원에 드릴게요. 아, 그리고 우리 소엽 요렇습니다. 아주 좋죠. 예, 우리 소엽 요런 아이는 만 이천 원에 드릴게요. 몇 아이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소엽 작은 아이 있죠? 요런 아이는 두 포트에 만 원 드리는 걸로 할게요. 아, 그리고 뭐 여기 이제 잡다한, 아, 우리 그 카틀레아가 좀 있고요. 요 아이는 베이비라는 아이인데요. 예, 요렇게 생겼습니다. 고객님 꽃, 지금 꽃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예, 베이비 요 아이도 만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옐로우돌도, 옐로우돌 뭐 이런 아이들도 꽃 없는 아이들은 다 만 원에 드리고요. 음, 아, 이 아이가 하나 있나? 두 아이 있나? 요 아이는 한번 볼게요. 요 아이 덴드로비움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어, 괜찮네요. 요 아이는. <laughs> 이름이 생각이. 아, 그리고 우리 풀첼럼, 예, 난초맘이 어, 삼만 원 이렇게 판매했는데 우리 풀첼럼 이만 오천 원에 드리고요. 아, 그리고 여기 어, 야이가 황일진이네요. 예, 우리 황일진도 그냥 만 원에 드릴게요. 진주도 만 원에, 황, 진주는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 메이어 야마사키, 아, 저기 뭐야, 메이어 야마사키가 아니고, 이 아이 제가 꽃사진을 지금 없는데, 발모레스라는 아이인데요. 고객님, 꽃 색깔이 진하면서 굉장히 좋고 향기도 좋아요. 우리 발모레스 이만 원에 판매했는데요. 요 아이도 만 원에 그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모레스하고 파이어스타가 있어요. 파이어스타가 꽃이 아마 요렇게 필 거예요. 예, 요 아이도 만 원에 드리는 걸로 하고요. 우리 무지개, 예, 이제 꽃이 져가죠. 그래서 내년에 꽃 뽑게 하는 그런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우리 무지개 꽃이 뭐 밥은 좋아요. 예, 요 아이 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그리고 레미나 키즈. 아, 우리 레미나 키즈 향기도 좋고 꽃도 너무 예뻐요. 그래서 우리 레미나 키즈 이만 원 하는 아이 밥은 요렇습니다. 예, 요 아이 세일해서 어, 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요 차이나 드림, 예, 요렇습니다. 차이나 드림 뭐 가격 우리 고객님들 다 잘 아시죠? 예, 이만 원에 판매했는 우리 차이나 드림 요 아이 새로 입고했어요. 새로 싹 입고해서 난초맘이 그래도 저렴하게 드리려고 생각하고 있고 했으니까 우리 차이나 드림은 어, 이만 원 말고 만 팔천 원에 드리는 걸로 할게요. 아, 그리고 우리 지고베트름 꽃대 쌍대 이상입니다. 요렇게 꽃이 피죠? 요 아이 만 오천 원에 드리고요. 아, 그리고 요 아이가 리틀선이에요. 리틀선은 지금 현재 꽃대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리틀선은 만 오천 원에 드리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우리 호접, 예, 우리 호접 노란 복합 호접 요 아이는 향기가 있죠. 쌍대입니다. 예, 저렴하게 만 오천 원에 드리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어, 그리고 음, 원종을 제가 조금 판매를 하려고 그랬었는데, 아, 우리 요 크라운폭스요. 지금 아주 잘 자라고, 어, 둘, 셋, 넷, 다섯, 한 여섯 벌브 정도 되는데, 요렇게 뿌리가 요렇게 살 이렇게 올라오죠. 예, 요렇게 내렸습니다. 뿌리가. 예, 우리 크라운폭스는 향기도 좋고, 어, 이건 저 오크리아나 교배종이에요. 이 아이 뭐 거의 이십만 원 넘는 수준의 아이들인데, 우리 크라운폭스 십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제가 그 많은 아이를, 어, 다 이제 소개를 못 시켜드렸는데, 요 아이는 고객님, 요, 요 꽃대 보이시나요? 야, 이 아이가 요렇게 올라왔어요, 지금. 이 아이가 프리물리언 파피오 원종인데요. 이 아이가 처음 나왔어요. 사만 오천 원씩 했었어요. 요 아이, 반값도 안 되는 아이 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오늘 일단 요렇게 하고, 어, 또 지금 난초맘이 물건을 지금 또 빼고 있는 중이고 하니까, 어, 빠지고 나면 또 없는 아이들은 여기서 또 내가 품절이 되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리지 않는 아이들은요, 거진 품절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렇게 아시고 주문을 주시면은 될 것 같고요. 음, 제가 만약에 다른 아이 혹시 세일할 수 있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 일요일 날 한 번 더, 예, 방송을 해서, 어, 우리 고객님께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메이어 야마사키 부작이죠? 꽃 하나 피웠고 여기 꽃대 하나 물었죠? 예, 요 아이 이만 원입니다. 요 아이는 밥은 굉장히 많은데 메이어 야마사키가 꽃이 없어요. 밥은 많아요. 근데 요 아이도 같은 가격에, 예, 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렇게 오늘 판매를 하고, 아, 또 요 아이 하나 있다. 이 아이가, 아, 이 아이는, 어, 카니발 키스가 있어요, 고객님. 예, 우리 그 팔각분에 있는 카니발 키스 있죠? 예, 요 아이 이만 원에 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예, 우리 고객님께 또 너무 많이 해놓으니까 헷갈려 하시더라고. 그래서 여기까지 방송을 하고요. 어, 또 저렴한 아이들이 있으면 난초맘이, 예, 다시 또 방송을 해 보도록 일요일 날 봐서 한 번 더 할 수 있으면 하고요. 그렇게 할게요. 항상 후원, 저기 우리 고객님께서 많이 동참해 주시고, 어, 하셔서 난초맘이 정말 정말, 예, 감사드립니다. 어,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꽃이 없는 카틀레야, 어떤 아이 이름을 제가 또 빠져가지고 잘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아이들은 세 포트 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제가 이거는 만 원입니다 했던 아이들은요, 거기에 속해지시, 속해지지 않으니까, 예, 그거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우리 고객님들 주말 잘 보내십시오. 행복하시고 거듭 말씀드리지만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난초맘이었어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